아 진짜.
딱딱해. 딱딱해서 못 먹는다 이거.
아 너무 진짜.
다른 거 갖고 와. 자, 이거 말고.
아
개코인데.
잘.
씀씀해.
아니 그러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
하지 말지 말라고.
아 정말 뭐 뭐 놀 친구 없나?
나는
아 나를 조금 누가 빨리 꼽아갖고 데려가면 좋겠다. 아 내가 조금 파묻혀 있어갖고 안 꼽는데 아 정말 누.
나 얘는 진짜
어 내가 보여. 내가 이제 밖에 보인다고 누가 뽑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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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불안해요.
그거 시아한테 주면 어때?
와, 와 이거 느낌 너무 좋다. 와 잠깐만 너무 잘 만들었는데.
떼떼떼.
오.
우와, 드디어 새 주인이 나를 나를 갖고 놀아주네. 정말 재밌어.
불안해요.
왜 불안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불안해요.
근데 여기 강아지가 침낭 먹고 있어.
슬라임이 너무
어, 너무 무서워. 저, 저기 강아지 맞지?
혹시나 슬라임 만들었다고 잘하면 상관없다고 악플 달리면 어떡하죠?
어, 너무 무서운걸?
너무 불안해요. 이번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은영이 무서워할 수도 있어.
너무 불안해요. 우리 토리들이
뭐지 마.
안녕, 나는 레서 판다야. 우와, 주인님, 새로운, 새로운 친구를 데려오셨군요.
나는 그런 걱정 따윈 하지 않지. 왜냐하면 우리 토리들이 상황극 아이디어를 100% 알려줄 거라고 굳게 믿고 있기
정말 귀엽네요. 너무, 저랑 친구인가요?
응.
때문이지. 나는 충분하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디어 공개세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나는 충분하다.
안녕, 레드 판다야.
이거는 글리세린이 안 들어간 거.
어, 그래, 병가자 안녕.
나는 나이 너랑 똑같지만 어 나는 작아가지고 어 얘가 잘 들어.
같은데 확실히 글리세린이 많이 들어가니까 뭔가 좀 찐득찐득하고 손에 이렇게 달라붙는 게 많은 것 같아. 대신에 뭔가 슬라임이 좀 더 잘기잘기하게 달라붙어. 아, 느낌 너무 좋아. 너무 잘 만들었는데?
맞아요.
누가 만들었지?
맞아.
글리세린 안 들어간 건 좀 더 쫀쫀한 느낌. 대신 깊은 소리가 진짜 나.
나는 나도 얘가 잘 들지.
어, 저기 강아지. 빰빰.
오, 너무 좋아.
그치만 조금 무섭대.
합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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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너 나보다 엄청 크다.
아,
어, 근데 이게 뭐지?
신기한 맛 외국사람이 없는데 상황극 아이디어 두 번째, 말린 딸기.
어? 나 그냥 내려가야지. 얘는 미끄럼틀도 될 수 있고 그랬대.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맞아.
음, 음, 이거 맛있다. 음, 딸기씨가 톡톡 씹히면서 어, 맛있어.
어, 아이, 재밌다.
뭔가 쫀득한 딸기잼 맛? 음, 다음은 95% 다크 초콜릿.
음.
아니, 95%면 완전 다크, 다크 초콜릿 아니야?
재밌다.
아주 새까맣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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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근데 저기 강아지 주인 아니야? 저기요, 강아지 주인님.
아,
아, 정말 징그러!
마지막 로봇
일단 후라이를 보러 가야겠어.
이렇게 여는 건데 이거는 뭔가 은박지 같은 게 포장지네. 오, 바로 초콜릿이야. 오, 오, 오 신기하다. 그냥 초콜릿 알인데 과자, 과자, 과자. 오, 오. 음, 음, 역시 초콜릿은 달달구리 해야지. 음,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 어, 아, 이렇게 건가?
내 친구, 내 친구 들어가 있어.
오, 벌레가 나왔습니다. 아이, 아이, 떨어졌다.
어? 시아야, 지금.
얘 잠자는 시간이야.
지금 밤이 됐네? 이제 조금 자야겠다.
나 얘랑 잤네.
어? 알겠어.
언니도 근데 같이 자야지.
음, 여러분, 저희는 조금 잠을 자볼게요. 여러분도 잠을 잘 자세요.
외국이요. 아, 하루, 하루, 하루,
아! 아! 침입자다! 112!
하루, 음, 아, 뽀로로, 하루만, 하루만 재워줘.
아, 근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어, 여기 1, 2, 3, 4 눌러야지 들어온다고 한국 TV에서 배웠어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하루만 잘게요.
그럼 동물은 다 똑같이 맞대.
다람쥐. 아, 아무튼 이제 더 자야겠어. 아, 뭐해, 시끄러워서 깼잖아요. 역시.
그만 좀 하시면 되지.
다음 날 그냥 나감.
안녕, 다른이들어. 오늘의 것은 도대체 무슨 맛일까?
MC
신기한 매콤 간식 떡볶이입니다.
언니 엉덩이 받침해야지 알지?
간식 자판기 진짜 오랜만이다.
응.
이, 이, 이 순간을 위해 오늘 세 끼밖에 먹지 않.
으악!
아니 이것은 뭔가 한
가, 강아지잖아! 살, 살려주세요!
기대되는구만.
아, 살려주세요!
나왔다. 이거 뭐야? 해, 핫키스?
시아야 시아야 내려놔봐.
잠깐만, 이 그림이 잠깐만. 여기 뭔가 6천 원을 놓으셨는데 이게 다
시아야 그러면 강아지가 싫어해 내려놔봐.
1편 끝!
입력하는 건가요, 사장님?
2화에서 만나요.